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멸하여 다시는 우리가 죄에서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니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라. 모든 사망과 권세를 물리치시고 무덤 속에서 부활하여 모든 산자의 소망이 되신 주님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지난 한 주간 아버지 말씀을 의지하고 주신 은혜에 감사하는 모습이 내 삶에 있었는지 되돌아보게 하시고, 온통 내 근심과 걱정에 짓눌려 살다 보니 내 입술에는 감사와 찬송보다는 불평과 불만이 가득하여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살아내지 못하였음을 이 시간 머리 숙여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십시오. 내 삶의 모든 행사가 아무 일 없이 평탄하게 지나갈 때 교만하여 넘어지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평범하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감사요 은혜였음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입술에는 사랑이 넘치나 내 삶에는 사랑이 없고, 말씀은 홍수와 같이 넘치나 내 삶의 나무에는 열매가 없음을 탄식합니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여 아버지의 사랑을 완성하신 주님, 우리도 주님 가신 그 길을 따라가게 하시고 나의 가진 것을 내어놓게 하여 주십시오. 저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기억 속에서 망각되어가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 계속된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구의 손길이 절실한 팔레스타인과 기근과 재난으로 고통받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평안과 평강이 그 땅 가운데 속히 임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가정과 교회 그리고 세상 가운데에서 섬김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자녀된 삶을 살게 하시어 선한 열매 맺는 자 되게 하여 주십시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신림교회 안에 원치 않는 질병과 물질로 인해 고통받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모든 소망이 주께 있음을 고백하는 그들의 간절한 간구를 들으시어 연약한 부분이 아버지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역사를 보게 하시며 물질의 어려움으로부터 벗어나 자유함을 얻도록 복을 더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신 단 하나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 열방 가운데 나아가 주의 말씀을 선포하며 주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선교사님과 그에 속한 권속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필요를 따라 쓸 것을 채워주시고 때를 따라 협력자를 두어 그를 돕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들은 물질로 기도로 보내는 선교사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을 통해 선포되는 말씀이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러가게 하는 능력의 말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에바다 중창단의 찬양을 기뻐 받으시고 흠향하여 주십시오. 함께 듣는 여기 모인 자들에게도 은혜를 더하여 주십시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